진짜 보고 꺼져. 아니, 쟤네, 그거, 아까 내가 본 용암 그게 저기 바다 밑에 있었거든?
음, 음, 음.
그랬더니 걔네가 계속 거기 가서 죽는 거야.
누가?
쟤 열대어랑 복어랑.
뭐야? 씨.
<laughs> 저 정도면은 파밍장이라고 막. 아야, 뼈가루 자동 생산해줘.
죽고 싶었던 게 아닐까 그 정도는.
근데 이 빨간 입술 베도라치 되게 이름 섹시하다.
아이고, 참 별게 다.
오빠 이거 모자 가질래?
뭔데?
호흡 3 붙어 있어. 가죽 모자긴 하지만.
잠깐만.
어디 갔냐, 이 오빠.
나 이거 그 돌 살짝 까리하게 바꾸는 중.
집 안에 있다는 거잖아.
음. 이거 봐봐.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어때?
오! 오!
아, 너무 지저분한가? 그냥 조약?
아니, 난 좋아.
아니 아니 이런 거. 이거 그냥 조약돌로 바꿀까? 그냥 돌.
아니, 아니, 아니.
괜찮아?
아,
오케이. 오케이, 또 모자. 맞아. 모자 받아야지.
모자.
오, 고마워요.
삶의 질이 달라진다고.
물에서 일할 때
어, 질의 삶이 달라진다고.
지뢰삼 이러고 있네. 씨.
<laughs> 게임 잘해야 된다. 진짜 더럽게도 안 나오네.
아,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았잖아.
그렇다고 그렇게 낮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.
그래도 막 100분의 1보다 높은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네.
그 정도라고?
그 막 거의 막 몇 꽤 낮긴 했을걸?
좀 충격일지도.
그 정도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.
니네 먹었잖아. 왜 안 해? 먹튀하지 마. 자, 먹튀야? 나 물고기 먹튀 당했어.
<laughs> 물고기 먹기. 어휴, 우파루파 나갈까봐 무섭다. 우파루파도 양동이 따라오나?
몰라? 근데 우파루파 많아서 괜찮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했어.
어. 진짜 과포화야. 쟤네 완전 행운으로 여겨야 돼.
아, 뭐, 정 문제가 생기면 옳은 일 해주면 되니까.
그게 진짜 옳은 일인 것 같아. 그건 <laughs> 교란종이라. 우파루파 애들에겐 어쩔 수 없지만
그치.
니네가 너무 죽여대는 걸 먹지도 않고.
맞아. 차라리 그런 걸로 교배라도 됐으면 몰라.
그러니까 왜 직접 줘야 되는 거야? 알아서 풀려져 있는 걸 먹지. 야, 내 말이 딱, 딱, 짭, 얍, 아우! 됐다. 야.
내가 덩굴이 좀 이쁘지 않을까 해서 덩굴을 가져왔는데 여기선 덩굴이 갈색이 되더라.
어?
<laughs> 어, 그래가지고 덩굴은 못 쓸 것 같아.
사막이라서. 아씨, 별로야.
그냥 이끼 시리즈만 써야겠어.
음, 좋아. 나 이제 물고기 이름 좀 외운 것 같아.
음, 음, 음. 굉장히 만족스러운 하루.
무려 낙타라고.
음,
낙타를 데려왔다고.
음. 신기한 애도 주웠다.
뭘 주웠는데?
뭔 점박이 갈색 검은색이래.
<laughs> 이름이 왜 그래?
뭔가 왜 하필 많은 색 중 갈색 검은색이야? 칙칙하게 생겼어.
그니까 너무 칙칙한데.
하지만 어쩔 수 없지 뭐. 오빠,
응?
내 눈이 잘못됐나?
왜?
저게 오리가 왜 있지?
오, 닭이 있다고? 왜? 어디?
어, 뭐지? 여기 나무 있는데. 엥? 엥? 나 주위에서 본 적 없는데? 나 여기서 왔는데? 뭐지?
<laughs> 진짜 모르겠는데? 얘가 왜 여기 있어?
몰라. 일단 데리고 와줘야겠지?
씨. 동물복지 미쳤네.
아니, 뭐지? 나 한 번도 못 봤는데, 저기서?
나도 처음 보는데? 뭐야?
여기에 닭이 있다고?
굉장히 당황스럽군.
어. 아, 지랄하지 마, 진짜. 잠깐만.
왜 그래, 왜 그래?
또 죽겠다.
왜 죽어, 왜 죽어, 왜 죽어?
드르르 드르르 창 던져, 탕 던져, 창 던져, 창 던져. 내가 너 때문에 <laughs> 아까 여기서 죽었다고. <laughs> 어우,
오우씨.
나 놀래가지고 저거 봐.
이거 왜 던졌어, 이거?
내 장바구니 던졌어. 놀래서.
장바구니 나 하나밖에 못 먹었어.
어? 배 어디 갔지?
일단 장바구니 여기다 던지고 갈게.
응. 오, 됐다. 올라왔다.
꾸러미를 이제 장바구니라고 부르네.
미친놈들아. <laughs>
그만 괴롭혀.
아, 쟤 때문에 저게 또 부서진 거구나, 배가.
그만 괴롭혀.
하, 어제 알았다. 내 장바구니,
꾸러미.
내 꾸러미. 하나 일군 거 같긴 한데, 괜찮아. 쟤 저기 또 갇혀있네. 왜 저러는 거지, 얜? 어, 왔다. 쟤 못 나가게 다리 잠깐 뽀사놔야지.
이 정도면 괜찮게 꾸민 것 같은데. 나쁘지 않군. 어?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무서운 소리가 나는데. 이런 미친. <laughs> 뭐야, 죽은 거였어? 나 쾅 소리만 듣고.
근데 이거는 왜 죽었지?
야, 경험치 떠다니는 거 봐라.
나 정말 크리퍼한테 맞았을 때 죽는 기준을 모르겠어. 유후.
다리 다시 메꿔야겠다.
아, 일부러, 일부러, 일부러 그래놨는데.
뭐를?
다리?
어, 아니야, 아니야. 다리 있으면 편하지.
오리 못 나가게 하려고 내가 뽀수고 있다가 크리퍼한테 맞은 거거든.
아, 그래? 알겠어.
어, 진짜 월팅이가 없네. 다행이다. 여기서 액땜하고 거기 쟤 데려올 때 안 좋은 걸로 쳐.
치, 맞아.
무려 두 번이나 죽었잖아. 나 오늘 석탄 많이 캐서 아까도 레벨 높았는데. 내 한몸 불사질러.
형님 잘 계시네. 나 저기서 구경하다 가야지. <laughs>
이런 느낌?
예뻐. 나 여기서 살래.
<laughs>
오빠 혼자 집에 가.
이제 여기 천장에다 발광열매 붙일 거야. 뼈가루랑 같이 해가지고 빛나게 해서.
아, 발광놈이 아까 광산에 있었는데.
아야, 나 많이 갖고 왔어.
아, 그래?
아니다, 여기다 둬.
나 낙타에 눈이 멀어가지고.
이렇게. <laughs> 거기 왜 가만히 서 있어?
<laughs> 힘들어.
<laughs> 고생했어. 야, 낙타 데려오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. 오, 이쁘다.
응.
야, 이거 이렇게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이쁜데? 오,
겁나 예쁘다니까?
그러게. 괜찮네.
응,
내 생각보다 더 나쁘지 않군.
응. 음.
오, 나 여기 괜찮은 것 같아.
음. <laughs>
이렇게 지쳐 보이냐, 애가. 발광열매 일단 붙이면서 마무리를 해야겠군.
여기 있을까? 여기 있어.
훔쳐보기. 야, 바로 봐.
<laughs> 저 혀 꼬인다, 씨.
야,
아, 수련은 뭔가 색이 좀 쨍하네. 이거 좀 쨍하지, 수련.
근데 괜찮은 것 같아.
근데 나 흘림잎을 가져오면은 이거 필요 없을 것 같아서.
아,
흘림잎이 딱 이끼랑 색이 비슷하잖아.
맞지.
아, 일단 그럼 얘는 패스하고. 음,
생각보다 더 예쁘잖아.
이렇게.
예.
포자꽃. 또 이 정도 좀 달아주면.
와, 포자 나와.
아, 너무 많이 나오나 이거? 너무 뭐가 많이 날리나?
괜찮아.
이거 알레르기 나, 이거 재채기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보면.
<laughs> 내 머리에 너무 몇 개 달았는데 이런 거야?
하나 달았어, 하나.
어, 내 바로 위에구나. 두 개만 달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.
그치? 적당히.
응.
이걸 깨자 그러면.
<laughs> 어, 어.
어, 이씨.
<laughs>
저 친구 지금 모든 힘을 다 쏟았구나. 저거 데려오는 거에.
이거 킬로그 뜨면 낙타 또 뜨잖아. 우와. 헐, 예쁘다.
오, 이거 느낌 있는데 이렇게.
어,
이야, 괜찮다 이거.
저기 옆에는 뭐 만들게?
어디? 아, 여기?
울타리.
여기?
어.
뭐 여기 뭐 창고방이라던가 이런 거 적당히 쓰면 되지. 너 저기 밖에 막 물고기 전시해놓고 이런 거 있잖아.
오.
그걸 여기다 두면 되지.
아.
아니면 여기 수족관 하나 이렇게 벽에다 둬도 되고.
오, 수족관.
이쪽 벽에다 수족관을 만들까? 괜찮을 것도 같은데?
음.
한 칸짜리 수족관.
복지 쓰레기.
물고기 놈들이 얼어 죽을 복지.
<laughs>
음,
음.
이 정도면 괜찮겠지? 오, 이 정도면 나름, 오, 괜찮은데, 진짜.
음. 예쁘다니까.
야, 씨, 만족스럽군.
예.
아주 좋아.
마음에 들어.
오, 야, 포자꽃을 한 5개는 들고 왔는데. 아주 만족스럽군.
음.
그래.
우파루파도 귀여워.
마무리는 내일 해도 될 것 같아. 오, 진짜 마음에 들어. 괜찮아.
하,
F1 누르고 보면 좀 그럴듯해.
우파루파.
이제 여기서 우파루파 자유롭게 키우면 돼.
하. 오, 나무가 합쳐졌어. 포자가 여기 밖에도 나와.
이런 씨. <laughs> 이건 생각 못했는데. 어쩔 수 없지. 하지만 포자꽃 이쁜걸.
근데 여기 너무 작게 해뒀나 봐. 얘네 계속 부딪혀.
나중에 해주자. 나중에 여기 사막처럼 내가 꾸며줄게.
와,
얘 낙타를 위해서.
내가 짝꿍 언젠간 데려올게. 허.
아이고, 앉았어. 귀여워라. 귀 팔랑거리는 거 봐, 씨.
그니까 저게 너무 귀여워.
저게 좀 킬링 포인트야, 저게.
음. 야,
뭐 하는 걸까, 저 친구는? <laughs> 괜찮니?
하,
근데 내 생각보다 더 마음에 들게 잘 꾸며졌어.
하.
천장 있기로 하겠다고 판단한 게 좋았다.
인종. 이 테라코타도 마음에 들어.
그치? 이 테라코타 진짜 이뻐.
음.
다리도 마음에 들어.
맞아. 이끼 블럭이 괜찮은 것 같아.
아, 마음에 들어.
죽는다 저 친구.
아니야.
아, 다음에는 뭘 해볼까? 일단 저기 한쪽 벽에다 수족관 만들어서 관상용 열대어 좀 둘 수 있게 하고, 이쪽에 창고를 두든지 해서 음, 집에 한번 가가지고 너가 먹이로 먹이?
응.
관상용 열대어 몇 마리를 집에다 갖다 둬야 한댔지?
나 두지 뭐. 좀 쓸데없는 거 집에 가서 갖다 두지 뭐.
너 혹시 바다 랜턴 집에 두 개 정도 있니?
하, 세 개 캤어.
어, 그래? 그럼 바다 랜턴도 좀 갖고 올 겸 흘림잎들도 챙겨와야겠다. 딱 진짜 여기 딱 낙원처럼 꾸며야지.
응.
만족스러워. 아, 최고야. 음, 이걸 이제 가위로 우클릭하면 안 자라는 건가? 아, 여기까지.
난 아직 안 해봤어. 어?
이렇게 하면 더 안 자라는 거겠지.
오, 소리가 다르다. 오,
더 자랄 필요 없으니까 잘라두자고.
오.
마음에 들어.
빙글빙글 돌아, 애들이.
어떻게 저렇게 술 취한 사람처럼 얘기하지?
어? 갑자기 너무 힘들어.
긴장 풀렸나 보다. 낙타 데려와서.
흥.
고생했어. 오케이.
안녕.
안녕.
안녕.